안녕하세요. 피지크하우스 대표 이규천입니다. 어, 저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잠배기 카페에서 제레미 부앙디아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. 어, 오늘은 저희 피지크하우스 제품 중 디아블로팩 프로 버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어, 디아블로팩 프로 버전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집중력 증가, 두 번째로 신경계 회복, 세 번째로 혈관 확장, 요 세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. 첫 번째로 티로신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티로신으로 집중력을 일단 향상을 시켜줘요. 그리고 두 번째, 신경계의 회복을 도움을 주는 어, 노루궁뎅이 버섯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세 번째로 혈관 확장. 혈관 확장 같은 경우는 세 가지 성분이 들어있는데 시간차를 위해 시간차를 들여서 혈관이 지속적으로 확장돼 있게 만들기 위해서 어, 성분은 세 가지를 넣었고요. 첫 번째로는 비트루트. 비트루트는 질산염이 많아서 질산염이 체내에 흡수됐을 때 즉각적으로 혈관 확장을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아르기닌과 아연. 아르기닌과 아연 같은 경우는 흡수가 되고 조금 더 시간, 시간차를, 시간, 시간이 지나서 혈관 확장을 만들어주는 성분이고요. 세 번째로 포도씨 추출물. 포도씨 추출물 같은 경우는 장기 복용 시 혈관 확장이 유도가 되는 성분이에요. 그래서 요 세 가지 성분으로 세 번의 성, 시간차를 들여서 혈관 확장이 계속 이루어지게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 디아블로팩 프로버전 같은 경우는 디아블로팩 버전 일, 이, 디아블로 포션 세 가지를 이제 취향에 맞게 섞어서 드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어, 얘를 기본으로 드시고 세 가지를 어, 구매자분들의 취향에 맞게 어, 섭취할 수 있도록 개발된 상품입니다. 그래서 이제 혈관 확장과 집중력 향상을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디아블로팩 프로 버전을 한번 어, 섭취해 보세요.